반갑습니다. 사실 오늘은 혁신지원사업단 부단장 역할로 온 게 아니라 교육혁신원장 역할로 왔습니다. 우리 대학은 이전에 23년부터 본격적으로, 그전에도 물론 역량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었지만 23년부터 저희가 체계를 완전히 바꿔서 역량중심 교육과정을 만들기 위해서 특히 이제 전공교육과정 운영결과보고서, 혁신보고서라는 양식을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공 역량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이랑 비교과 등을 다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런 와중에 저희 나름대로 역량이란 아이들의 인생에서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저희가 혁신지원 사업과 맞물려서도 있지만 성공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성공이라는 게 과연 아이들의 역량이 커지고 어떤 직업을 얻는 것만이 성공인가? 그러면 학생들은 나중에 우리 학교를 졸업하고 나갈 때 어떤 모습과 어떤 마음으로 가게 될까? 이런 고민을 했습니다. 네, 제일 처음에 기획처장님께서 말씀하실 때 제가 고개를 정말 끄덕일 수밖에 없었는데 정말 끊임없이 질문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질문으로 설계하고 데이터로 답을 찾는 4D Success 교육혁신 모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희 4D Success라는 게 굉장히 아주 새로운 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어제 대구에서 대경 강원권 발표하시는 걸 들었거든요. 들으면서 다들 너무 열심히 하신다 이거 하나랑, 두 번째는 다 비슷한 고민을 하시면서 비슷한 방법을 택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비슷한 방법들이 의미가 있으려면 남들이 다 하니까, 그 다음에 혁신지원 사업 계획서에 꼭 이게 들어가야 하니까, 이게 아니라 우리 나름의 이유를 찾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마 여기에 계신 우리 환동해권 중에서 저희 학교가 제일 작을 겁니다. 네, 우리 대학은 더 작기 때문에 더 아이들에게 맞는 이유를 찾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철학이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중요한 건 그 철학과 그 철학에 대한 답은 데이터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우리 나름대로의 이 모델의 근사한 뭔가 혁신적인 어떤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기보다 우리 대학의 교수님들 그리고 직원 선생님들이 갖고 있는 사고체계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I는 사실 굉장히 여러 가지 그 툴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AI를 잘 쓰려면 프롬프트를 잘 써야 되고, 프롬프트는 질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질문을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혁신은 질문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성공 역량이란 건 뭔가, 그 다음에 성공은 어떻게 설계될 수 있는가, 성공에까지 가는 그 경로에 무엇이 있는가, 그 다음에 성공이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는가, 그래서 이 성공이 한 학생, 한 학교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확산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우리 대학에서 생각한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엮어서 4D를 만들었는데요. 네, 보시면 계속 순환합니다. 일반적으로 저희가 보고서 같은 걸 쓰면 네, 그 환류를 이렇게 해가지고 밑에 화살표 하나를 이렇게 놓습니다. 근데 저희 일부러 요렇게 그러니까 계속 돌아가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제일 먼저, 그러니까 데이터가 순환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래서 제일 먼저는 Define Success, DS가 이제 Define Success 1입니다. 네. 그래서 성공이라는 게 뭔가를 정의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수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일부는 이미 저희가 하고 있던 것들도 있고요. 근데 이제 학생 성공 정의는 지금 이제 25년도에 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이 성공이라는 게 역량하고는 달라서 어떤 역량이 필요한가는 전문가들에게 물어볼 수 있지만, 어떤 것이 성공이냐라고 물어볼 땐 성공의 당사자에게 물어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학생들에게 졸업을 하고 이 학교를 나갈 때 어떤 모습으로 나가고 싶은지를 질문하고 있고, 그런 부분들을 지금 이제 교육과정 준비를 하면서 학생 전체 설문도 돌리고 있지만, 우리 대학은 그 UMate라고 해서 학생들의 조직이 있습니다. 그래서 FGI를 하거나 의견 수렴을 할 때 이 학생들에게서 우선 물어볼 수 있는, 대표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학생회하고 조금 다른 그런 성격의 역량 강화를 하면서 이 학생들이 좋은 답을 줄 수 있는, 또 좋은 질문을 우리에게 들려줄 수 있는 그런 학생 조직이 있어서요. 예, 그 학생들에게 성공이란 무엇인가를 질문하고 그 질문의 모양새를 만들어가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Design Success는 성공이라는 게 그러면 어떤 식으로 설계되어야 되는가. 여기가 지금 사실 데이터가 돌다 보니까 맞물리는 작업인데요. 성공이라는 것에 대한 조작적 정의와 함께 성공에까지 가는 경로들이 있겠더라고요. 예를 들면 안정적인 경제적, 심리적인 상황들을 만들어주는 것, 그다음에 동기를 강화해주는 것, 그다음에 역량을 키워주는 것, 그다음에 직업적인 어떤 실무적인 어떤 그 뭐랄까요, 취업과 연계될 수 있는 그런 지원을 해주는 것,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돌고 있어서 그런 것들을 설계하는 방법들, 그게 학과별로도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성공 정의도 학과별로 돌고, 그다음에 성공 설계도 학과별로 돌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학생들을 대하는 직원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학생 성공들도 조금 달라서 이제 그런 부분들도 직원 선생님들도 같이 역량 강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어떤 경로로 성공을 하는지 알면 본격적으로 추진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어떤 지원들이 필요한지에 대한 디테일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희가 지금 이미 하고 있는 지원들이 원래도 우리 대학은 공동체, 그러니까 학생 하나를 키우기 위해 모두가 같이 공동체적인 역량을 키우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래서 각 센터들이 같이 협력을 하고 있고 각 센터들이 학과하고 협력을 하고 있어서 예를 들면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학과와 연계해서 학과에 맞는 것들을 지원하고, 그래서 전문성을 키워주면서 학과는 학과 나름대로의 특성을 살리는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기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런 것들을 조금 모아서 진주들을 모아서 멋있는 팔찌와 멋있는 목걸이가 되듯이 그렇게 모으는 작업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했을 때 성공에까지 가기 위한 어떤 성과 분석과 함께 좋은 것들은 서로 나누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저희가 교육과정을 만들다 보니까 교육계통의 학과들은 굉장히 잘 만드시고요. 뭐 예를 들면 특수교육이라든지 유아교육 같은 분들은 워낙 교육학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잘하고 계시고, 간호 같은 경우에도 계속 평가를 받으시니까 엄청 <laughs> 잘하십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학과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가자. 그래서 컨설팅이나 아니면 교육이나 뭐 교수 연구회 등을 통해서 서로 같이 역량을 키우는 그런 방식으로 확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 건 뭐냐면 같이 가자인데요. 같이 가자에서 중요한 게 또 뭐냐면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정말 데이터를 가지고 판단하자. 그래서 연구로 답을 찾아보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3년도부터 시작한 건데요. 매년 23년 조금 처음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오래 걸리는, 교수님들이 거의 이렇게 살다가는 우리가 오래 못 살지 이런 마음을 <laughs> 가지실 정도로 열심히 하겠는데, 네, 그래서 매년 그 전체 학과들이 참여하는 정책 연구를 합니다. 올해도 거대하게 조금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든 학과가 각자 학과별로 돌아가는 정책 연구가 있고, 모으는 전체 정책 연구가 있고, 그다음에 그걸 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전공교육과정, 교양교육과정이 혁신되어야 하는가에 대한 폼을 만들어서 학과별로 드리고 학과별로 모양을 만드시고 그게 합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거 준비하면서 세봤거든요. 어느 정도 연구회의를 하셨는가. 그때 학과별로 평균 연간 한 10회 이상 연구회의를 하셨고, 그리고 그게 실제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학과별로 다 고민을 하셔야 학과에서 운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네, 그리고 교수 연구회를 해서 거기에서 조금 더 고도화를 할 수 있도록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저희가 그 전공 역량으로 그냥 역량 검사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데이터가 되게 하려면 무언가 절차가 필요할 것 같아서 제일 처음에는 일단 방향을 설정하고 역량 설정부터 다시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타당화하는 것까지 아마 다른 학교들도 다 하실 것 같습니다. 올해는 그래서 이 전공 역량을 지금은 성취 요소 표준까지 해서 과목별로 다 표준이 있거든요. 그래서 과목별로 어떻게 어떤 기준에 따라서 이걸 성취했다 안 했다라고 판단할 것인가에 대한 기준을 잡으셨는데, 올해는 이제 전공 역량만이 아니라 성공에 대한 조작 정의로 다시 한번 또 표준을 잡아보려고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전공 역량은 어떻게 활용하고 있냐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쓰는 과목별 역량 설계 프로파일이에요. 그래서 그 교과목마다 그 역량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평가를 하고 어떤 교수 전략을 사용하실 건지, 그래서 이 교수 전략을 따라서 가면 그 역량이 정말로 성취가 되는지를 보기 위한, 말하자면 하나의 그 지침서 같이 교과목별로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개발하고 나중에 저희가 운영 결과 보고서를 할 때는 여기에 따라서 목표 달성이 됐는지, 만약에 달성되지 않았다면 교과목 차원에서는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또 그 달성되지 않은 학생들은 어떤 요인이 있었는지까지 뒤에 보고서에 붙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구현을 할 때 제가 사례 두 개 갖고 왔는데 제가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빨리 가네요. 네, 예를 들면 저희가 지역사회 문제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하는 거죠. 근데 저희가 이게 지금 제가 4개의 꼭지를 갖고 왔는데, 전공 역량 같은 경우에는 배움이라고 해서 기초, 예, 전공 기초 literacy, 그다음에 지역 연계, 그다음에 디지털 literacy, 그다음에 전공 연계 비교과, 그다음에 융복합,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수업을 재조직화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수업을 구현하고 전공 역량을 잘 키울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요게 계속 도는데 여기 동그라미를 해놓은 이유는 뭐냐면 그 안에서도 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의 특징은 학과 하나하나의 그 개별적인 차원에서의 환류도 있지만, 여기 보시면 교육과정 운영 종합평가를 보시면 학과 교수님들이 자기의 데이터를 다 가지고 내서 예를 들면 수업평가 점수를 다 또는 상황을 다 보시고 어떻게 전체적으로 운영을 잘할 것인가에 대한 계속적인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을 개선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이제 직원 선생님들한테 성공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냐, 우리 대학의 학생들은 어떻게 성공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냐라고 물었을 때, 이거는 그 파일럿으로 한번 해본 거예요. 그랬더니 너무 놀랍게도 저희는 취업률이라고 생각했는데 선생님들이 역량이라든지 심리적인 안정이라든지 양질의 취업에 대한 고민들을 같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성공 이꼴 역량이 아니라는 것들을 깨달았고, 그런 성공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협력해야 될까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